안녕하세요. 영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54년생 남성분이십니다. 지리산 그 천왕봉이 바라다 보이는 아주 경치 좋고 그 아늑한 곳에 그 농장을 하고 계시는 그런 분입니다. 그 결혼 생활 중에 큰 상처가 있어서 잠시 좀 머물겠다 했던 절에서 그 잠시가 17년이 돼버렸던 그런 어떤 과거도 좀 있으시고, 이제는 다시 일반인으로 아주 성실하고 자연과 벗하며 사시는 그런 분입니다. 다른 어떤 채널에서 이 영상을 찍어서 이분이 사시는 곳에 영상을 찍어 올렸더니 그 모습만 보고 뭐 많이들 몰려와서 그냥 그랬던 모양인데, 실제 이곳에서 정을 붙이고 마음을 내고 살 수 있는 그런 것이 진심인 그런 분을 좀 만났으면 한다는 그런 분입니다.
그 사시는 데가 어디시죠?
저는 이 고향이 산청 이후에 경남 함양이라는 데 있습니다.
아, 고향이 함양이세요?
예, 예.
지금 그럼 함양에 살고 계신 거예요?
지금은 이제 산청으로 이사를 내려왔지.
아, 지금 산청에 계시고.
예, 예.
그러면 그 산청 뭐, 그, 어떻게 시골인가요? 뭐 농사하시나요? 뭐 하세요?
농장하고 있습니다, 농장.
아, 농장.
예.
주로 그럼 뭘 하세요?
감농장이고, 예.
아, 감.
그리고 여기 이제 그 고사리 밭이고,
음. 아, 고사리요?
예, 예.
고사리도 그럼 거기서 그 키우시는 거예요?
예, 여기 땅이 그 5,521평입니다.
아, 규모가 크네요, 밭이.
예, 예. 근데 이게 이제 원래는 임야야.
어. 아, 임야.
예, 임야인데 이제 이걸 그 개간을 해가지고,
아, 그래요?
이제 그 감나무를 심어가지고 감농장이라.
아, 이마를 개간해서 감나무를 심었고, 또 그 밑에다가 그러면 이제 고사리도 같이,
예. 고사리, 이제 예, 고사리 밭이고 감나무고 또 밑에 땅 한 1200평은 이제 일반 농사 짓는 저거 토지고 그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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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요.
건물은 이제 집 세 채고
그러면 이제 제일 크게 짓는 농사가 감, 또 고사리, 예,
감, 예. 그리고 이제 그 농작물 심는 이제 밭이 한 1200평 됩니다.
아, 거긴 뭐 고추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예, 없는 것 없이 심어놨지. 뭐 감자, 고구마, 뭐 저거 상추, 그 시금치, 뭐 취나물, 뭐 별거 다 있죠.
아, 음, 아유, 그거 그럼 그 산청에서도 어떻게 위치가 어, 좋은 데겠어요? 어때요? 그 경치가?
예, 경치 여기는 이제 지리산 천왕봉이라고 있죠.
예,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산.
예.
그 옆에입니다. 예, 관광지다, 관광지.
아, 천왕봉 옆에 천왕봉이 보여요?
우리 마당에서 딱 보이죠?
아, 마당에서 천왕봉이 딱 보여요?
예, 예.
아유, 좋으신 데 계시네요.
딱 보이는데, 이제, 여기는 그 경남이기 때문에 겨울에도 저 천왕봉에는 눈이 허 와 있어도 동네는 눈이 오다가 녹으면서 녹아버리고 눈이 안 새요.
네.
따신 지방이 돼가지고.
어, 아, 그래요.
예.
음.
그리고 이제 관광지라서 뭐 여름 피서때는 그 뭐 터미널에 그 차 대놓을 데가 없어. 어찌 나, 여러 팔방, 팔도에서 모아두니까 사람들이.
아, 그럼 그 마을이 관광지에 거기가?
예, 예, 예.
그럼 거기는 뭘 보러, 거기가 지금 어떤 게 있어서 그렇게 많이 와요, 사람들이?
천왕봉 지리산, 물 좋고, 그, 경치 좋으니까 이제 관광 놀러 온 거지.
아, 지리, 아, 아, 그럼 거기 근처가 뭐 계곡이 좋고 그런 데가 있나 보죠?
아이고, 저 지리산에 얼마나 높습니까? 그 계곡이 그 무치 좋죠.
어, 아, 그 근처에 계시는구나, 그러면.
예, 예, 예.
아,
여기 참 좋은 데입니다. 그래서 살기는 여기 같은 데가 없어.
음. 그러면 거기가 해발이 어느 정도 되세요? 선생님 계신 데는?
해발은 자시 모르겠네, 내가.
어,
어, 여기도 제법 높으지요.
그러면은 한참 올라가나 보죠, 밑에서?
예, 예. 더 큰 도로에서 집 올라옵니다.
어, 그럼 이렇게 앞에 쭉 내려다보는 경치가 되게 좋은가 봐요.
예, 예, 뭐, 저, 반반에.
아, 그래서 거기, 그럼 거기 가신 지가 몇 년이나 됐어요?
여기 온 지는 한 5, 6년 됐습니다.
아, 그렇게 오래되진 않으셨네요.
예, 예, 예.
아, 그러면 지금 감이 수확이 많이 되고 있나요?
예, 지금 감을 한참 딸 시절이거든요.
어, 그러시구나.
근데 일꾼이 없어가지고 일꾼을 못 사서 따지를 못하고 한 절반이나 따시가 이제 다 못 따십니다.
어, 아유, 그 고사리는 어떻게 봄에 많이 땄어요?
고사리는 이제 보면 그 4월 한 5일 정도면 막 고사리 올라오거든.
예, 예.
그때 이제 고사리 따가지고 이제 삶아 말려 뜨면 이제 우리 큰아들이 부동산이니까 이제 그 가게에다가 놔두면 사람들이 막 다 사가고 그래.
아, 아, 그렇게 하시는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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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래요. 그럼 저 선생님 몇 년생이세요?
저는 54년생입니다.
54년?
예, 예.
아, 54년생이시고.
예, 갑오생 말띠입니다.
예.
예.
예, 예. 그, 혼자 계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어, 어떻게 그 73년도에 롯데제과를 제가 취직을 했어요.
아, 롯데제과에.
예. 예.
네.
근데 그때 이제 그 롯데제과의 축구부라고 있었거든요.
네.
축구부가 있었는데 이 축구부가 이제 그 인기가 없다 보다 보니까 이게 없어져 버리고 자연 또 야구가 생겨버렸어.
아, 그랬구나.
그 나는 이제 본사 현장으로 들어와 가지고 자재과에서 근무를 하다가 롯데제과 꼬깔콘 기계가 일본에서 들어왔어.
예.
그러면 그 기계가 가동이 안 돼서 가동 연수교육을 배우러 이제 제가 가서 2년 있다가 오니까
아, 일본에 가셔가지고, 아,
예, 예. 근데 그거 이제 연수교육을 배우러 2년 갔다 나오다 보니까 집사람이 그 춤바람이 나버렸더라고.
아, 결혼해서 이제 직장 생활 하던 가정에서, 아, 일본을 다녀,
예, 예. <laughs>
<laughs> 이거 웃어야 되는지 참. 아,
2년 있다가 오니까 춤바람이 나가지고는 아니 나 그때 이제 노후 생활 한다고 이제 여행에 되고 노후 생활 한다고 돈을 7천만 원 통장을 주고 갔는데 죽음에 했지 내가 받아보지도 못했어.
네. 아,
그리고 이제 그 저 통합병원이라고 있는데 예예.
예, 예. 등촌동에 있었죠. 네.
거기에다가 이제 그 그린 맨손을 이제 43평짜리 집을 샀었어.
예.
자재까지 심서 돈을 좀 많이 벌었습니다, 제가.
네.
그래가지고 이제 43평 그 그린 맨손을 사놓고 갔다 왔는데, 아니, 갔다 오니까 차압이 들어왔더라고.
아,
은행에서. 담보대출을 받아가지고는 춤 선생들한테 싹 빨렸어.
아이고, 참.
그 쫙 빨려가지고 넘어가버리고, 넘어가버리고 그때 돈으로 900인가를 내주더라고.
음, 음, 네.
남았다고. 그래 그 900하고 이제 회사를 다니려니까 의욕이 안 생겨.
그렇죠.
나는 갔다 오면 이제 호봉수도 높아지고 뭐 계장에서 과장으로 진급도 되고 그럴 판인데 뭐 앞날이 캄캄한 거야. 앞으로 살아가려니까 이제 나이는 이제 30대가 돼버렸지.
네, 네.
그래서 회사를 못 나갔는데 회사에서 자꾸 연락 와요. 안 다니려면 사표 놓으라고.
음,
그래서 회사에 다닐 의욕이 안 생겨서 내가 마음을 좀 이렇게 그 안정을 시켜갖고 나와서 이제 뭘 하려고 그만 절로 들어가 버렸어.
<clears throat> 아, 절로.
예, 예.
직장을 관두고요.
예, 예.
아,
그거는 임신 저 휴직계를 내고,
아, 휴직계를 내고.
휴직계를 내고 와서 근무해도 되거든.
네.
그래가지고 뭐 절로 들어가 가지고는 수행을 한 3년 있다가 나올랐는데 가서 보니까 그것도 또 살만하더라고 또.
<laughs> 그렇죠.
<laughs> 그래가 이제 뭐 이 목소리 초성도 좋고 하니까 이제 주지스님이 너 고향이 어디고 그러길래 저 경남 지리산 밑에 함양이다.
네.
그러면 어쩐지 네 목쟁이 터졌다. 내일부터 너 부전으로 있거라 그러더라고요.
어, 기도 스님으로. <clears throat> 네.
예, 예. 그래 기도승으로 있으면 이제 그 신도님들이 오셔가지고는 뭐 우리 대주에서 사업 잘 되라고 기도해 주라고 그러고 뭐 아들 대학 입시 되게 해주라고 이제 뭐 이 봉투에다가 돈을 줘.
그렇죠.
뭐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용돈 쓰라고.
맞아요. 예.
그래, 그거는 이제 뭐 절에서 쓸 돈이 없잖아요.
예. 쓸 일이 별로 없죠.
쓸 일 없지. 뭐 절에서는 또 이제 월급을 뭐 한달 조금 용돈 정도는 주니까.
예. <clears throat>
그거는 이제 차곡차곡 이제 모았지.
어.
그래, 한 3년 있다가 나온다 해가지고 거기서 한 17년간을 그만 머물었어.
아, 17년을 계셨어요, 그럼 산에?
예, 예.
절에. <clears throat>
예, 예. 그래, 모으다 보니까 돈이 한, 그 2억이 못 쳤더라고.
그러면은 저기 정식 출간은 아니신데.
아니, 저거 추가했지요.
아, 정식으로 출간하신 거예요, 그러면?
예, 그건 이제 우리 스님이 저, 그, 이영무 조계종 그 스님인데, 저, 그, 동국대학교 교수님이라.
음.
그래서 너 앞으로 성리길을 걸으려면 그 교육대학을 나와야 된다. 그래서 이제 그 스님이 이제 교육대학을 내가 보냈어.
어.
그리고 지금 이제 그 불교 교육대학을 나왔지요.
아, 그럼 승가대학도 나오셨네요, 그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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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가지고 이제 한 17년간을 하니까 돈이 한 2억이 못 치길래 그 욕심은 건부를 했는데 또 마음이 조금 달라지더라고.
<clears throat> 아.
뭐 앉으면 뭐 저 서면 안 싶고 앉고 싶고 앉으면 뭐 눕고 싶고 누우면 잠들고 싶되게.
눕고 싶고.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돈을 챙겨 가지고 나와서 내가 내 단독적으로 절을 하나 차렸어요.
아.
의왕에다가 이제 땅을 한 500평 사가지고 개인 사찰을 내가 하나 그 만들었는데 잘 나갔어.
개인 사찰을. <clears throat> 음.
신도들도 막 관광버스를 막 두 대씩 타가지고 막 관광도 갔다 오고 이랬는데, 아이 또 이제 그것도 아파트 단지가 돼버린다고 또 그런 저거 또 철거를 시키네.
아, 절이 철거가 됐어요, 그러면?
예, 재개발 지역에 이제 그 아파트가 단지가 들어온다고.
음. 예.
그래 이제 뭐 애들이 아버지 그만 막 쉬고 이제 우리 집에서 계시고 놀러나 다니세요 이런데, 그래서 이제 공원에 가가지고 영감들하고 같이 어울리다 보다 보니까 큰 술에다가 담배에다가 막 이 파묻혀 살라니까 내 체질에 맞질 않아.
<clears throat> 네. 음.
뭐 막 방 안에 가지고 뭐 여한연하면서 막 담배를 피우는 게 막 눈을 못 뜨겠어.
음.
그래도 어디 여기서 내가 생활은 안 되겠고 내가 조용한 데 가서 앉아까지는 내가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수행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내 고향 함양을 가니까 땅이 없어, 살 데가.
예. <clears throat>
어쩌다 보다 보니까 이제 이게 나와 있더라고. 그런 이제 애들하고 와가지고는 아, 막 바로 이기다, 이게 막 내 물건이라고 막 숨통이 풍 터지겠더라고.
음. 음. 음.
천왕봉이 딱 앞에 마주 쳐다보고 있지, 관광지지. 여기 뭐 경상남도 중심지라.
네. 아, 그렇구나.
뭐 삼천포, 진주, 부산, 뭐 여기 그 대구, 밀양, 그 마산, 창원 뭐 중심지라 여기가.
예.
그 여행 다니기도 좋고 또 여 하동이고 그래서 막 경치도 좋고 막 그래서 내가 이걸 사다 가지고 와서 지내는데, 그전에는 좀 해준 밥 먹고 이리 살다가 보때는 아무 적이 없었는데 여기 와서 내가 혼자 이제 손으로 내가 이제 식사생활을 하거든요.
예.
그래 가가지고 뭐 감나무 밑에 가가지고 또 전지도 해줘야 되지, 또 농사도 농산물도 지어야 되지. 뒤로 와서 또 밥 한 숟가락 해 먹고 그러다 보면 힘이 쭉 빠져버리는 기라. <laughs>
음. 아니, 그러면 이제 개인 사찰을 하실 때만 해도 저 승려의 신분이었을 거 아니에요?
예예예.
그러고 이제 이게 그 재개발이 되면서 그때부터는 이제 스님을 안 하셨네요, 그럼?
예예.
아, 그게 이제 제-
그때부터 이제 근데 절에서 이제 그 탈종을 냈지요.
아, 이제 재개발되면서 절이 없어지면서는 그냥 종단에서 나오셔서 이제 일반인으로 환속을 하신 거네요.
예예예.
아, 그렇게.
<laughs> 그래서 나라 친구들이 저거 뭐고 홍길동이라서 나를 보고 어때는 직장 생활도 어쩌다 너 스님 생활도 어쩌다 농장하고 그런다고 홍길동 홍길동 그래서 나를.
음, 음.
<laughs>
그쵸. 일반인들이 볼 때는 참 특이하고 그러지만 또 막상 본인들은 또 뭐 꼭 그렇지는 않죠, 뭐.
예, 예, 예. 그래서 어떻게 너는 그리 빨리빨리 직업을 바꾸냐 그래서
음, 네.
이제 이거 농장을 사가지고 있는데 이제 나이가 한 살 나도 이제 나이가 70대 되다 보다 보니까 농사 지어야지 이제 식생활을 이걸 내가 해나가야 되다 보니까 좀 많이 좀 피로해.
그러셨구나. 음, 예. 음,
피곤해. 그래서 내가 여자를 어떻게 하나 만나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저 홍동심이라고 아시죠?
음, 네네.
그분이 여기 있는데 여기 산청역에서 살거든.
네.
여기 나나.
음.
그래 그분을 어떻게 알아가지고 여기를 촬영을 했어.
아, 그랬어요?
예.
오,
나와가지고 이제 여기를 싹 들고 촬영을 했는데 그 유튜브 보고 여자들이 무슨 불때미를 막 달려왔더라고.
어, 그래요?
예, 예. 한 7, 8명 여기 와서 왔는데
오, 네.
나는 여기 와서 이제 가정적인 그런 여자를 찾고 있거든.
네.
그런 사람이어야 되는데 막 눈은 시퍼렇고 손은 막 벌거리 막 매니큐어 벌고 입은 벌가지고는 이 술집 이런 출신들이야 보니까.
<laughs> 어, <clears throat> 그렇죠.
그래 그런 사람들 여기 와서 뭐 할겁니까 그거.
그냥 뭐, 놀러 오는 거지, 뭐.
예.
아,
그래서 내가 좀 이렇게 저 그런 사람은 맞지 않아서 내가 그만 저 안 되겠다고 새 사람 만났다고 해서 다 거절해 버렸어.
아, 그러셨구나.
거절해 버렸는데 아니 근데 이제 제일 아쉬운 거는 내가 여기서 식생활이 제일 아쉬워요.
네.
누구 밥이라도 해준 사람이 있어야 따신 밥을 먹고 일을 하고 이러는데 남자가 뭐 식생활은 해봐야 얼마나 하겠습니까?
음, 예, 예.
그래서 여자 사람 구해야겠다 싶어서 이제 홍동신 그분한테 부탁했는데 그분이 이래가지고 막 없던 걸로 합시다, 막 보내지 마세요 이러고 말아버렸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제 여기 우리 그 영글 사장님 이 프로그램을 보기 시작했어요.
음, 아, 음. 예.
그래 제일 자상하게 말씀을 하시고 주의 있게 하신 분이 그 사장님이더라고 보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딱 아까 이분한테 내가 맡겨봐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내가 <laughs> 사장님한테 해줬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아, 이분한테 내가 끝끝내 인연을 만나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 사장님하고 연결이 됐습니다.
음. 음. 그래요.
예,
그러시면은 이제 현재 농장을 하고 계시니까 감하고 뭐 기타 여러 가지 하신다고 그랬는데 이제 그러면은 여자분이 오시면 너무 힘들거나 그러진 않을까요?
예, 예.
일하는 게 어때요?
아니, 여자분은 여기 손댈 거 없어요.
어? 손댈 게 없다고요?
가을에 뭐 감 딸 때는 조금 거들어주면 모를까.
아, 아니 그래도 고추 농사하고 뭐 이것저것 하면 또 안 할 순 없잖아요.
뭐 아니 그거는 여자분 손 안 대도 돼요. 뭐 기계로 다 하니까 뭐 따다가 여기 뭐 저장차고 말린 데가 있거든요.
어, 아, 기계로. 예.
지금은 뭐 한 3일이면 바짝 말라된 게 뭐 그렇게 갖고 있고, 뭘 고치 딸 때는 좀 도와줄라 모를까.
음.
여기에 와가지고 뭐 내가 갖다 놓은 거 따다가 음식이나 해가지고 밥이나 챙겨주면 돼.
아. 단지 이제 선생님이 원하시는 건 이거잖아요. 그래도 이렇게 시골에 들어와서 살 사람이라면 또 여기를 정부치고 살 마음이 일단 있어야 되고 또 농사하는 분이시니까 선생님이 또 농사하면 옆에서 많이는 아니어도 그냥 조금 조금 그저 거들어 줄 정도는 이렇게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뭐 그 정도면 된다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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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정도는 돼야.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뭐 힘들다가 안 한다 그러면 뭐 그러면 살림이나 살아라 <laughs> 그러고.
예, 예, 뭐 그래도 되고.
예, 예. 그래,
아, 그리고 뭐 같이 또 조금씩 움직이면 그것도 또 괜찮지요, 뭘.
아니 좋지 나야.
그럼요. 아이 서로 좋죠.
나야 뭐 내야 좋은데 이제 그런 게 힘들다고 싫어하면 아, 하지마 하지마 그러고 뭐 집안 살림살이나 잘 꾸미고 잘 살라고 그래야 되지 뭐.
음, 음. 아, 그렇죠.
하기 그리고 이제 가끔 가다 저 우리 삼천포 바닷가에나 갔다 오자 해가지고 이제 여행이나 좀 다니고.
음. 거기가 삼천포가 가까워요? 거기서?
1시간 걸립니다.
아, 1시간.
예.
음, 음.
부산은 1시간 20분 걸리고 진주는 1시간이고.
아, 그러면은 지금 거기 그 뭐 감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게 뭐 먹고 살 수확이 뭐 좀 되나요?
예, 밥은 먹고 살아요.
아, 먹고 살 정도는 되고.
예, 먹고 살면 됩니다. 뭐 충분해. 예.
두 분이서.
뭐 깨울에서 못하지 뭐 부지런하면 뭐 돈 벌어가면서 살지.
음, 그렇죠.
예, 호두나무 것도 한 50주 돼 또.
아, 포도나무도 있고.
예, 예,
아, 근데 이제 그런 거 뭐 이것저것 많이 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좀 여자분들이나 말씀하시기를 아유 저거 저 중노동이다 저기 가면 농사 뭐 쇳골 빠진다 이렇게 그 얘기하는 분들도 있는데.
예. 아니 그런 거는 여자들 할 일은 감 딸 때 조금 거들어 줘도 되고 고사리 끊을 때 좀 거들어 주면 돼.
음, 네.
내가 끌어다 주면 삶아서 말리기만 하면 돼.
아, 그러니까 그 일이 그렇게 작은 일은 또 아니잖아요. 고사리 끊어서 또 갔다가 또 삶아서 또 물에 씻고 말리고 그 일이 또 그 4월 달에는 또 큰일이잖아요, 그게.
예, 작은 한 달간은 그거 해야 되지.
예, 맞아요. 한 달 또 해야 되고.
근데 이제 끊는 거는, 고사리 끊는 거는 여자분 안 시키려고 그래요.
네. 왜요?
갖다 주면요, 이제 큰 가마솥이 있거든.
예예.
내가 이제 불을 지펴주면 삶으면은 그것만 널어 말리면 돼. 그 채반지에다가.
아, 묵나물 해. 음.
예, 그런 것만 해주지. 뭐, 요즘에 그러니까 이제 농촌이라면 막 여자들이 힘들고 이럴까 싶어가지고 미리 떨더라고.
그러니까요.
예. 근데 요즘에는 이제 기계화가 돼가지고 농촌에 와도 여자들의 손댈 거 별로 없어요.
<clears throat> 그쵸. 맞아요. 그건 그래요. 예, 그건 그래요.
예, 뭐, 다 남자들 할 일이고 여자들 할 일은 별로 없어.
네네.
예, 농촌에도.
음, 음.
뭐, 식생활이나 지대로 잘 챙겨주면 되지, 뭐.
그래. 아니 뭐 그러고 뭐 서로 힘들면 힘들다 하고 의논해 가지고 또 일을 조절해서 하고 그럼 되지.
예, 예. 그럼요.
옛날처럼 뭐 먹고 살지 못해서 이걸 뭐 꼭 해야 되는 건 또 아니잖아요.
아이, 그럼 뭐, 요즘에 누구 그렇고 또 일을 많이 세게 하려고 그럽니까?
맞아요, 맞아요.
남자들도 일을 그 고달프게 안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요.
뭐, 자기 생활만 제우하려고 그러지. 예.
음. 그 아무튼 이제 저 시골에 와서 사는 거를 좀 즐겨하는 분이면 딱 좋다 이런 거네요. 선생님보다 좀 아래 나이는 좀 아래로.
예, 예, 예.
그래요. 절에 또 절 생활을 오래 하셨으니까 또 이제 불교 쪽으로도 관심이 있고 이런 분이 또 좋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뭐 종교가 다르면 또 그것도 그렇고.
예, 예.
그럼 지금 사시는데 뭐 이렇게 뭐 그 지금은 스님은 아니시지만 뭐 사시는데도 이렇게 뭐 좀 모셔놓고 뭐 그러고 하세요?
예, 예.
그런 거?
그런 거 안 합니다.
아, 그런 건 없으시고.
예, 예, 예.
예, 그냥 주택이시고.
예, 예.
네, 그러시구나. 알겠습니다. 예, 뭐 이렇게 충분히 자세하게 얘기를 나눴으니까요.
예,
예, 들어보시고, 아, 어떤 분이시구나, 또 어떤 분이 왔으면 좋겠구나, 아마 잘 아실 것 같아요. 들으시는 분들이.
예, 예.